자, 올해 공군사관학교 전형들을 알아보고 그 전형이 어떤 프로세스로 이루어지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형 프로세스. 공군사관학교는 크게 일반 전형, 특별전형 일, 이 세 가지 전형으로 나뉘는데, 일반 전형은 교장 추천을 포함해서 교장 추천 전형, 일반 전형 두 개를 한 번에 칭해서, 특별 전형은 뭐 고른기회 전형, 그 다음에 재외국민 등의 특별 전형 일과 아까 말씀드린 이과생들만 뽑는 상위 십 퍼센트, 이과 상위 십 퍼센트 내에, 십 퍼센트 내에 우주 신인력 자원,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은 일반 전형을 해서 학교장 추천을 받게 되면 학교장 추천으로 한 번 사정을 받고 학교장 추천으로 미선발되면 일반 전형으로 내려가요. 즉, 두 번의 사정 기회가 있다. 학교장 추천을 못 받고 그냥 일반을 쓰면 일 차 시험 보고 일반 전형만 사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나서 특별 전형 친구들은 특별 전형에서 사정을 받게 되면 학교장 추천과 똑같이 특별 전형 한 번, 그 다음에 일반 전형 한 번, 두 번을 받게 돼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특별 전형 이의 경우, 즉 어, 우주, 어, 뭐 신자원 이 경우에는 어, 조정자원이 아니므로 조정을 뽑는 종합선발에는 응시할 수가 없고, 이 친구들은 무조건 일 차에서 떨어지게 되면 그냥 최종 불합격 처리가 되게 됩니다. 요게 올해 프로세스상에서는 가장 특이한 것, 다른 걸로 돌려주지 않는다. 일반 우선 전형으로 돌려주지 않는다. 왜? 이 친구들은 조정자원이니까. 그쵸? 자, 특별전형 일과 일반 전형, 학교장 전형 친구들은 탈락하면 일반 전형으로 갔다가 일반 전형에서 또 통과하지 못하면, 정원 사십 퍼센트 이내에 들지 못하면 어, 수능시험을 보고 종합선발로 가게 되고, 종합선발에서는 정원의 이십 퍼센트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교장을 쓰면 학교장, 일반 전형, 종합선발, 특별전형을 써도 특별전형 일, 일반 선발, 종합선발 쭉 세 번의 기회가 있고, 학교장 추천을 받지 못한 일반 학생들은 그냥 일반 전형, 종합전형 두 번의 기회가 있고, 특별전형 이를 쓴 친구들은 그냥 특별전형 이 한 번의 전형 기회가 있다. 요게 입시의 프로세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